안녕하세요, 최프로입니다. 오늘 리뷰해볼 상품은 케이투인데요. 이거 그냥 리뷰 안 할 거고 이 막 게임에 쓸 수 있도록 스프링을 바-, 갈아 낀 다음에 어, 집탄 사격과 사거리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k two 존나 조졌습니다. 저 친구가 여기다가 참기름도 바르고 별생지랄을 해놔가지고 어우씨, 그거 다 닦아주고 스프링 바꿔주고 해서 스프링은 어, 성인용 전동건에 쓰는 엠 구십오 스프링을 넣고요. 이 스프링 가이드에 좀 빡빡하게 들어가서 싹 밀어 넣어줘야 돼요. 그래서 그리고 이제 리턴 스프링을 빼주셔야 되고요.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예, 발사가 됩니다. selector도 없어가지고 제가 아무거나 대충 붙여놨고요. 이거는 뭐 조생은 완전히 망했네요. 그러면 바깥에 나가서 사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격을 하러 나왔는데요. 저기까지 한 십, 십몇 미터냐, 십 미터쯤 되는데, 십오 미터 그쯤 되는데 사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삼 미터쯤 될 거예요. 이게 지금 집탄이 아주 중구난방으로 벌어지는데 이제 어느 정도 영점이 어디로 갔는지 탄이 어디로 갔는지 감을 잡고 쏘니까 다 박히네요. 근데 여기는 이제 이쪽에 세, 네 발은 이거 어디로 쏴야 되는지 적응이 안 돼서 잘못 쐈는데 어느 정도 박히네요, 그래도. 근데 어떻게 집탄을 그렇게 기대할 수준은 아닙니다. 탄이 이쪽으로 왔다 이쪽으로 왔다 하고요. 되게 지금은 여기까지가 십삼 미터인데 이렇게 탄이 벌어지면 게임 때는 쓰기 좀 곤란할 수도 있겠네요. 끊어. 네, 뭐 간단하게 캔 사격을 해보고 멀, 좀 더 멀리 있는 타깃을 한 저기까지 하면은 일, 이, 삼, 십육 미터, 십, 십팔 미터 그쯤 되는 타깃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저 캔 쏠 거예요. 저 캔. 한 방에 왔죠? 이 정도까진. 예, 한 방에 왔습니다. 예, 넘어졌습니다. 그럼 옆에 핫식스 나오게 이쪽으로. 어.
안 맞았죠? 어, 그래도 탄은 박히는데 박혀요. 예, 보셨죠? 박혔고요. 저쪽에 제일 멀은 식혜 캔 저 맞추겠습니다. 아, 아깝다. 바로 옆으로 나갔죠? 이번에도 옆으로 갔죠? 다시 합니다. 아, 이거 이쪽은 잘 안 맞네요 또. 예, 맞췄습니다. 그럼 저쪽에 제일 멀은 저 하얀색 종이 타겟을 맞춰서 다시 집탄을 확인해보고, 예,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일로와 뒤로 뒤로 빠져 빠져. 형, 형 이쪽 이쪽에서 찍어. 이쪽에서 찍어. 아, 아 방금 실수로 두 번 장전해버렸죠?
보시면 저 정도 거리인데 어, 탄이 되게 중구난방으로 퍼지죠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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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근데 그래도 뭐 박히긴 박혀요. 근데 이제 한 삼십 미터, 이십 미터 이 정도 거리만 돼도 거의 맞추는 게 많이 힘들 것 같은데 박히긴 박힙니다. 그러면 뭐야, 에어코킹 핸드건이랑 어, 이 똑같은 거리에서 집탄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비교해 볼 제품은 이, 이거 뭐야?
아, 그럼 뭐 피구고.
아, 그러면 피구구고요. 뭐 이것도 그냥 가지고 놀긴 재밌어요. 이렇게 슬라이드 스톱도 걸리고 뭐 그럭저럭 괜찮은데, 이제 제가 케이투를 튜닝을 했으니까 저기 타겟을 뭐 아까 케이투랑 쏜 거랑 비교해서 얼마나 맞추기 힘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에어코킹 핸드건들이 집탄이 대체로 다 안 좋거든요. 일로와. 그러면 저 앞에 핫식스부터 찍어보도록 할게요. 사용탄은 영 점 이 그램이고요. 아까 케이투도 영 점 이 그램이었습니다. 자, 저쪽에 네, 맞긴 맞습니다. 이 거리에서. 이제 뒤집어지진 않네요. 와, 이것도 좌탄이 좀 심하게 나네요. 네, 조절을 잘했어야 됩니다.
예, 넘어졌고요. 저쪽에 일로와 일로와. 내 날, 날, 날 같이 써야 찍어야 돼. 저 타겟이랑. 저기 앞에 저 저기 뭐야 저, 어, 오렌지 주스 캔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렌지 주스. 응.
기다려봐. 예, 끝났고요. 아, 예, 점점 멀어질수록 에어코킹 핸드건들이 맞추기가 참 힘들어요. 저쪽에 식혜, 식혜, 식혜 찍어 임마. 식혜 찍어, 식혜. <laughs> 확대, 확대. 오케이. 저까지 한 고작 오 미터쯤 되는 거리고요. 예. 예, 이 아크로모 형이 피피, 피구가 집탄이 나쁘진 않네요.
피 구십구.
예, 맞췄습니다. 예, 저쪽에 사이다 캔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앉아, 앉아. 아, 이게 상당히 진짜 심하게 나네요. 예, 벌써 다른 타깃이 맞췄죠? <laughs> 지금 상태가 너무 심하게 나서 뒤쪽에 있는 타깃이 맞아버렸어요. 벌써부터 맞추기가 힘듭니다. 아, 저기 뭐야, 고양이가 있는데? 잠깐 사격 중지하자.
먹으러 가자.
<laughs> 뭐 먹으러 가자야. 나 있어 이미. 고양이는 갔고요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아까 쏘던 데로 가자. 고양이가 여기서 왜 나와? 일로와 일로와. 아까처럼 다시 와. 나 내가 이쪽에서 보이고 캔이 보이게끔 찍어줘.
이거.
어, 이쪽쯤으로 와. 어, 저기 사이다 캔 보이게. 아, 아깝네요 이거. 벌써부터 좀 만들, 맞추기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. 맞췄죠? 근데 쓰러지진 않네요. 네, 확실히 케이투가 태엽 탄창이다 보니까 장탄수에서는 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에어코킹 핸드건들 뛰고 잡고 뛰는 것보다 게임 뛸 때 편하긴 할 것 같아요. 네, 쓰러졌죠? 이쪽에 핫식스, 핫식스. 저쪽까지는 한 십 미터? 십이 미터? 그쯤 될 것 같네요. 한번 보죠.
꺼졌어, 씨.
자, 예, 맞았습니다. 어, 근데 피구가 대체로 집탄이 좋네요. 대체로 쏘면 나온 대로 다 박혀요. 마지막으로 저 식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저기서부터 이제 거리가 일 미터쯤 멀어졌는데 맞추기가 힘드네요. 예, 맞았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별로 성능 안 좋을 줄 알고 케이투랑 비교를 해봤는데 피구구도 상당히 성능이 나쁘지 않아요. 사거리나 이런 면에서는 케이투에 비해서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은데 굉장히 집탄이 잘 나옵니다. 쏘는 대로 박혀요. 원래 이제 건스톰 베레타나 이런 걸 써봤는데 아카데미 뭐 그런 거, 근데 이 정도로 집탄이 이렇게 딱딱 박히지 않았거든요. 아크로 모형 헤비웨이트 엠구도 써봤는데 저기 끝에 맞추는, 맞, 끝에 있는 걸 맞추는 게 되게 힘들었어요. 근데 이 피구구는 핸드건류에서 집탄이 상, 상당히 이 정도면은 상타치인 것 같습니다.
당연하지, 내 거니까.
그러면 이, 이걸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지금까지 최프로였습니다.